천태종 서울 관문사가 정월 대보름을 맞아 한 해의 건강과 행복을 빌고 불자들의 화합과 결속을 도모하는 척사대회를 열었습니다. 관문사는 이월 이십사일 오전 정월대보름 불공을 봉행한 뒤 오후 두 시 사 층 옥불보전에서 갑진년 정월대보름 척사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관문사 재무 도각스님은 인사말을 통해 정월 대보름마다 진행하는 척사대회는 천태종의 고유한 행사로 불공도 올리고 민족 전통놀이인 윷놀이를 하며 화합과 결속을 다지는 자리라며 부처님 전에서 윷놀이를 하며 즐겁고 유익한 하루를 보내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우리 종단에서 대조사님께서 유지를 받들어서 우리가 척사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즐겁고 어, 유익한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윷놀이 할 때 보면은 어, 서로 이기려고 좀 다투는 경향이 있는데 뭐 이기고 지는 그런 승부를 떠나서 우리가 하루 부처님께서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것만큼 우리가 단합되고 화합되고 어, 또 즐겁게 우리가 보내는 의미에서 서로 다 같이 이렇게 인상 찌푸리지 않고 하루 즐겁게 이렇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척사대회에 앞서 참가자들의 흥을 돋우는 사물놀이 공연이 펼쳐졌으며 본격적인 척사대회는 도각스님의 시윷에 이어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친구들이랑 하게 돼서 일단 재밌고 윷놀이를 하게 돼서 되게 약간 새롭고 재밌는 것 같아요. 꼭 일 등해서 상품 받아갈 거예요.
척사대회는 합창단, 자모회, 락원회 등 신행단체 연합팀과 각 지회 등 열 개 팀이 참가해 치열한 승부를 겨뤘으며 중구 동대문 지회가 우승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또 신행 B팀이 준우승을, 강북지회가 삼 등을 차지했습니다.
올해 척사대회 참가를 해가지고 어, 아주 그 뜻깊게 지금 중구 동대문 합심을 해가지고 지금 결승에 올라와서 일 등을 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중구지회와 동대문지회 보살님들, 관문님들 수고가 많이 하셨습니다. 내년에도 이제 척사대회 참석을 해가지고 좋은 경기 우리 보내고 그리고 또 다 전원 합심으로 일 등 할 수 있게 되는 것을.
이날 관문사는 척사대회와 더불어 오엑스 퀴즈, 도전 회장님을 이겨라 등 다양한 게임도 진행했으며 총무원장 덕수스님과 사단법인 나눔의 하나되기, 다도회장, 총무위원 등의 후원으로 마련한 무선 진공청소기, 여행용 가방, 야채 절단기, 보이차, 식료품, 도자기 등 다양한 경품을 추첨해 참가자와 불자들에게 나눠줬습니다.